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죠. 오늘은 이사야 55장 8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인생의 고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달 23일에 한국에서 주최하던 세계 바둑대회 결승전이 있었습니다. 이 결승전에 이제 한국 선수하고 중국의 커제 구단이라고 하는 선수하고 이제 올라가게 됐는데, 문제는 이 커제 구단이 규칙을 위반해서 벌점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이 커제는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항의를 하면서 결국 대국을 거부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기권패로 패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중국 바둑계는 여기에 승복하지 않았고, 중국 바둑협회는 올해 2월 초에 있을 예정이었던 우리나라에서 있을 예정이었던 세계대회 참가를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2월에 열릴 예정이던 세계선수권 대회가 무기한 연기가 되었습니다. 이 커제는 자신의 그 반칙을 인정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은 진짜 그 바둑대회 우승자라고 그렇게 큰 소리를 쳤고, 자신은 한국에서 정말 모욕을 당했다고 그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하여간 이 떼놈들이 떼쓰는 거는 도대체 말릴 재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바둑 얘기가 나왔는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바둑을 누가 제일 잘 둘까요? 바둑 별로 관심이 없으시죠? 여러분, 이 세상에서 바둑 제일 잘 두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훈수 두는 사람입니다. 이게 훈수를 두면요, 실력이 부족해도 훈수는 둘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훈수를 두게 되면 이 보는 시야가 굉장히 넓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훈수를 두다가 싸우기도 하고 맞기도 합니다. 이 옛날에 그 바둑이나 이렇게 장기를 동네마다 이렇게 두고요, 그거 옆에 훈수 두다가 맞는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맞아 보셨습니까? 이 바둑의 실력의 차이는 어디에 있느냐 하면요, 상대보다 얼마나 먼 수를 내다보느냐, 바로 이겁니다. 얼마나 먼 수를 내다보느냐.
보통 단순한 사람은 두세 수를 내다보면서 바둑을 둡니다. 그런데 프로 기사들은 보통 50수를 내다보고 바둑을 둡니다. 그러니 두세 수를 내다보는 사람이 50수를 내다보는 사람을 이길 수 있느냐? 이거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 두세 수를 놓는 사람들은 50수를 두는 사람이 얘기하는 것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이해할 수 있었으면 그 사람도 50수를 받겠죠. 그게 이해가 도저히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 두세 수를 볼 수 있는 사람이 그 전문가들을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세 수를 보는 사람들은 마치 뭐가 같냐면 50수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그냥 뜬구름 잡는 것 같은 그런 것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딱 한 번 살아갑니다. 그리고 한 번 인생이 끝나면 우리는 끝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들은 나름대로 인생에 대해서 예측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내일 일을 전혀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일 일은커녕 우리 바로 앞에 있는 일도 알 수 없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무안공항에서 여객기가 비상착륙을 하다가 승무원 2명을 제외한 탑승객 전원이 사망을 한 비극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연말을 맞이해서 태국에 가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귀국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이제 착륙을 앞두고 착륙을 하면 누구를 만나고 무슨 일을 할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에 부풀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착륙하면서 죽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결국 죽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8절 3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는 망대의 비유를 말씀하셨고 하나는 전쟁에 임하는 임금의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이 두 가지가 뭐냐면 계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즉 망대를 세우는 사람은 세우기 전에 이 망대가 건축되는데 얼마의 비용이 소요되는지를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내가 감당할 수 있어 그러면 망대를 세우는 거고, 내가 재정적으로 이거는 감당하기 어려워 그러면 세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계산하는 사람이 누구냐? 망대를 세우는 주인이지 그 망대를 세우고자 공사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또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이 전쟁터에 전쟁하러 오게 되면 임금은 제일 먼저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군대가 쟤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전쟁을 하는 것이고, 만약에 저들과 전쟁을 해서 우리가 100% 진다라고 할 것 같으면 사자를 보내서 화친을 하거나 아니면 항복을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사는 동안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목표로 아주 성실하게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계획을 잘 세웠지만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너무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런 때가 되면 낙심하거나 절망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에 보내실 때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라 그 인생을 위한 계획을 다 세우시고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셨고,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성령께서 그 계획을 성취해 나가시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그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충돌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과 인간의 계획이 충돌할 때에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그 길은 우리의 길보다 높고 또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으십니다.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머리로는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사실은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더 우선시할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잠시 후의 일도 내다보지 못하는 우리 자신의 생각, 판단, 그리고 우리의 인생 전체를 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생각과 판단, 이 둘 중에 어느 것이 좋은 것이겠습니까? 마치 뭐가 같냐 하면 두세 수밖에 보지 못하는 사람이 50수 이상을 보는 사람의 생각보다도 더 옳다고 주장하는 것과 똑같은 삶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에 사람들이 기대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면 놀란 권능과 능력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군대를 파하고 메시아 왕국을 건설할 것을 그들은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들은 아주 강력한 왕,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왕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보여주신 모습은 너무너무 실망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이적과 기적을 보여주셨지만 정작 자신에 관해서는 얼마나 무기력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멸시와 천대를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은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배신감이 너무너무 컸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못 박아 죽이라고 그렇게 욕을 했고 비난을 했던 것입니다. 사실 그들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굳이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세계를 평정하시면 되는 거고 굳이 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가지고 인간의 죄를 살 필요가 뭐 있습니까? 하나님이 너희의 죄가 깨끗하여졌다라고 선언하시면 어느 인간이 감히 반대입니다. 하나님의 법대로 하시라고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정말 사람들을 실망시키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당시 세계를 지배하던 로마 제국은 완전히 무너졌고 지금은 흔적으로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후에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건재하고 앞으로도 영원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 죽음은 인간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지만 소위 인간들의 표현에 의하면 신의 한 수였습니다. 어느 누구도 생각하거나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방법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방법을 행하셨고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상상치 못했던 놀라운 은혜를 그리고 구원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제가 산성교회 올 때는 사실 인간적인 계산이 좀 많았습니다. 제가 그 전에 있던 그 교회에서 떠날 때에 그 존경받는 원로장로님 한 분이 뭐라 그러셨냐 하면, 목사님, 아마 목사님이 이 근처에 오시면 우리 교인 가운데 100명은 바로 따라 나갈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또 어떤 권사님은 제가 있던 그곳에 오셔서, 목사님, 목사님 우리 근처에 오시면 제가 10명은 책임지고 데리고 나가겠습니다. 그랬어요. 물론 제가 여기 올 때 다 기대한 건 아닙니다. 다만 제가 여기 올 때 기대했던 것은, 그래, 만약에 새로 오신 목사님에 대해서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실망하는데 그분들이 그 교회를 떠나게 된다면 내가 가까이 있으니까 내게 오실 거야 라고 인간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결과는 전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교회를 떠난 건 맞습니다. 그런데 떠난 교인들이 여기 한 사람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려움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지금 우리 교인들이 너무너무 착하고 너무너무 열심이고 또 지난 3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이론적으로는 재정적으로 어려운 게 맞는데 어려움 없이 지냈습니다. 그런데 작년 말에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자리가 점점 비기 시작했죠. 임배산 장로님 하나님께서 불러가셨죠. 이한호 장로님 부부 떠났죠. 그리고 재정적으로 정말 위기를 맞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잘 나가다가 이렇게 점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니까 제가 처음 여기 왔을 때에 하나님께 늘 드렸던 질문, 하나님 왜 그러셨습니까? 왜 저 여기 보내셨습니까? 교회 문 닫으라고 저 여기 보내셨습니까? 처음엔 이런 질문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은혜들을 보면서 또 여호와 이레의 그러한 일들을 보면서 그래, 하나님은 이 교회를 살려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고 이제 다 잊고 살았는데 4년째에 이제 그 위기가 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뒤로 다시 하나님께 이제 또 질문을 던졌어요. 하나님, 왜 저 여기 부르셨습니까? 제 목회의 마지막 목회가 교회 문 닫는 겁니다. 저 그거 하기 싫습니다. 이 생각이 들어오니까요, 밤에 잠이 안 와요. 가슴이 먹먹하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좀 이렇게 좀 부르시면, 그래, 내가 너를 통해서 교회 문 닫으려 그래. 아니면 조금만 기다려. 내가 다 교회 다시 부흥케 할 거야 라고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침묵으로 일관을 하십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가슴앓이를 하면서도 믿는 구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제가 목회 34년 하면서 정말 산전수전 다 겪었는데 그 결론은 뭐냐 하면 하나님은 항상 옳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저의 생각과 판단보다도 더 좋으시고 더 은혜로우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슴앓이를 하면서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내려놓습니다.
제 인간의 이 수가 하나님의 수를 이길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내일 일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로, 가장 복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과 판단보다 하나님의 생각과 판단이 더 크고 위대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곳이 돈을 버는 곳이다라고 얘기를 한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대대로 무속신앙과 불교를 믿는 집안에서 태어나서 중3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명문 로스쿨을 졸업을 했는데 이 사람은 변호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증권회사인 메릴 린치에 들어가서 최연소 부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때 나이가 25이었습니다. 25세 나이에 하루 18시간에서 19시간을 일하면서 돈을 많이 모았습니다. 그의 차고에는 최고급 승용차들이 즐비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시간이 갈수록 그는 너무너무 허무하고 고독함을 느꼈습니다. 인생이 두려웠고 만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때부터 담배를 피기 시작했고 술에 취해 살았고 마약도 손을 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그 공허함이 해소가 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을 학벌 좋은 쓰레기, 성공한 쓰레기, 출세한 쓰레기, 돈 많은 쓰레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두 번이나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마약 과다 복용으로 10분 동안 이 심장이 정지한 적도 있었습니다. 매일 진통제를 20알을 먹어야 했고 또 성격이 난폭해져서 감옥에 무려 8번이나 다녀왔습니다. 한 해 동안 19번의 교통사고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돈은 많았는데 그 인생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형과 함께 차를 타고 편의점에 갔는데 그 형은 차에서 내려서 커피를 사러 갔고 이 사람은 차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외국 남자분이 그에게 다가오더니 예수님을 믿느냐고 물었습니다. 당연히 no라고 대답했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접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원래 무속시간 집안 출신이고 불교 집안 출신이니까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기에게 그 오더니 그 창문에 이렇게 팔을 걸치고 있어 이 손을 잡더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과 같이 기도를 해도 되겠습니까?
이 사람은 당연히 아니라고 해야지 옳은데 아니라는 소리가 안 나고 yes라고 하는 대답. 그래서 그 사람이 자기를 따라 해달라고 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가 뭐냐면, 예수님, 당신의 보혈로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저에게 성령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주 짧은 기도였습니다. 이 사람도 따라했습니다. 그리고 이 외국인이 떠나려고 하니까 그 외국인이 떠나려고 할 때 뭐라고 한마디 던지느냐 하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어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한 거는 그냥 따라하래서 따라한 것밖에 없는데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하니까 이 사람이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당신 누구십니까? 물었더니 그 사람이 저는 뉴욕 동부에서 목회를 하는 목사입니다 라고 하면서 구겨진 전도지 한 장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그 전도지를 잘 접어가지고 차에다 두었습니다. 그런데 형이 편의점에서 커피를 사갖고 나오다 이 모습을 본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떠나니까 이제 이 형이 와가지고 야 뭐야? 그랬더니 이 사람이 몰라, 그냥 목사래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1분도 지나지 않아서 이 사람이 갑자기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 그 눈물이 이렇게 막 흐르는데 이게 너무너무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커피를 잘못 부은 줄 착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 동생이 갑자기 엉엉 우니까 그 형이 너 왜 그래? 라고 물었더니 이 사람이 아까 그 목사가 준 전도지를 형에게 주었습니다. 그 형이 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전도지를 펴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그 전도지에 그 전도한 목사의 사진이 있었는데 그 형이 말을 하기를 자기가 어제 낮잠을 잤는데 죽은 아버지가 양복을 입고 나타나셨다. 양복을 입고 나타나서 그 형에게 하는 말이, 내가 내일 너에게 한 사람을 보낼 텐데 그 사람의 모습이 이러해 하면서 사진을 하나 보여줬다. 근데 그 사진이 바로 그 전도지에 있던 그 목사의 사진이었답니다. 결국 이 사람도 그 형도 그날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이후로 형은 장로가 되어서 아주 열심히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를 하고 있고 이 사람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을 해서 목사가 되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람이 누구냐 하면 그 별명이 콜링 갓이라고 불리는 우리나라 CTS 방송에서 쉽게 보는 브라이언 박이라고 하는 목사님입니다. 이 목사님은 늘 강조하는 것이 이미 받은 은혜에 감사를 해야 하고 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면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뜻보다 위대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계획보다 아주 심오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지만, 받아들일 수 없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통하여 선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인생의 최고의 수를 보는 분이 누구시겠습니까? 우리 자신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이실까요? 우리 다 함께 영상 하나 보시겠습니다.
I used to rule the world. Seas would rise when I gave the word. Now in the morning I sleep alone.
사실 그 아내를 만난 곳은 선교지였어요.
네.
그때 아내가 신장 이식을 이제 받은 상태였어요.
네.
투석을 하다가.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만나서 이제 결혼했는데 난임 부부라는 걸 알게 됐던 거예요.
어.
그래서 결혼한 3년 동안 시험관도 시도해보고 했는데 이제 아이를 가질 수 없다.
네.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이를 포기하고 있는 그런 마음이 이제 3년 차 됐었는데, 이제 포기하고 있을 때 자연 임신을 주신 거예요.
네. 음. 아.
완전 포기하고 있었을 때. 그래서 아이를 이제 아내가 키우고, 사실 저도 제가 그렇게 아이를 기다리고 있었는지를 아내의 첫 통화로 알았어요.
어. 아, 너무 귀하다.
아내가 전화가 딱 와서 펑펑 울면서 그날부터 하루에 3번씩 아이한테 편지를 쓰고, 심지어는 초음파 기기도 사서 제가 심장 소리도 듣고, 날마다 그 아이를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어. 어. 야.
한 23주 차가 넘어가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아내가 갑자기 자궁경부가 이제 짧아져서 조산기가 있으니 이렇게 묶는 수술을 해야 된다 해서 급하게 수술을 하게 됐죠.
음. 네. 어. 네네네.
그리고 이제 제가 한 20일쯤 한 3, 4번의 수술이 있었고, 어렸을 때 다니던 누나의 교회에 저를 오랫동안 초청을 약속했었어요.
음. 네. 네.
거기를 제가 이제 간증의 자리를 갔었는데,
어.
아내도 하나님 지켜주실 거야.
음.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니까.
네.
그러고 이제 예배 자리에 이제 오르는데, 예배 자리에 오르기 바로 5분 전에 이제 우리 아이의 그 사망 소식을 이제 듣게 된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이 마음을 추스릴 수 있는 시간이 5분밖에 되지 않았고, 막 찬양 소리가 막 들리는데 저는 이제 올라가야 돼요.
아.
그런 일을 이제 겪게 되면서 그날 강당에 서게 됐어요.
네.
아내하고 통화를 했을 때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자.
음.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 뜻대로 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지 않냐. 우리의 상심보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을 거야. 그래서 우리 끝까지 예배하자. 아내가 동의해줘서, 원래 사산하면 6시간 안에 분만을 해야 되는데 제가 예배 끝나고 올라가는 시간만 해도 4시간 후였어요. 아내가 혼자 버티겠다, 분만실에서. 그날 제가 그토록 기도했던 아브라함 이삭을 바친 마음이 어땠을까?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 알고 이랬을까? 했는데 온전한 하나님의 신뢰를 배우게 됐어요. 제가 그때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 하나님 저 당당하게 요청하고 싶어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조이를 하나님 손에 드릴게요. 제가 하나님이 걷어가셨다 이런 표현 쓰지 않고 뭐 데려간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제가 하나님 손에 온전하게 드릴 테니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 좀 저에게 주십시오. 갑자기 그 죽어가는 아이들이 보이더라고요. 막 올랐어요. 그전에는 아이들을 봐도 제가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지 못했어요. 막 그냥 사랑스러웠고 하나님 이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했는데 그때만큼 앞에 앉아있는 아이들이 보이는 거예요. 드럼 보고 싶다고 앉아있는 그 꼬맹이들이 이 아이들의 생명 하나가 하나님의 주권 없이는 우리가 태어날 수 없는 이 소중한 생명인데 꼭 하나님 제가 복음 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다 드릴 테니까 그렇게 살게 해주십시오. 해서 하나님이 그때 저의 마음에 준비를 시켰던 것 같아요. 다음 세대에 대한 뜨거운 마음을, 진심을. 그래서 아내가 이제 병원으로 가서 이제 고통스러운 그 분만의 시간을 가졌죠. 아내가 죽을 뻔했어요. 그러더라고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러는 막 울면서 입술은 다 터져서 피가 나고. 근데 제가 이제 멀쩡 의자가 멀리 있게 하더라고요. 아이가 아무래도 사산되었으니 죽은 아이니까. 뒤에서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몰랐는데 우리 아내는 살려주시면 안 돼요? <laughs> 하나님, 우리 아이는 몇 시간 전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기도했지만, 그러면서 또 무슨 생각이 드냐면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자. 그래서 제가 이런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혹시나 지금 이 순간 제 아내를 걷어가시더라도, 데려가시더라도 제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꺾지 않겠습니다. 저 예배할게요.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바꾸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하실 말씀이 무엇입니까? 근데 그리 하시지 않더라도 제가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이제 제 소망으로 살지 않게 그 기도를 계속했죠. 근데 감사하게 저희 아내를 살려주셨어요. 아이는 화장하고 그 유고를 가지고 우리 둘만의 공간인 대평포구라는 곳이 있어요. 사람들이 잘 많이 안 갔었던 그 아름다운 곳에 아이를 뿌려주고 예배를 드렸죠. 그러고 나서 이제 후에 그 아이를 뿌려준 그 대평포구 앞에서 저희 아내랑 저랑 다시 침례를 받고 이제 국제순복음교회에서 선교사로 <laughs> 저희가 임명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래서 저는요, 실패가 없어요. 왜냐면 저는 드럼 치는 게 내 삶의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예배하는 게 저의 정체성이지 저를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실패할 수가 없어요. 누가 실패하는지 아십니까? 자기를 드러내는 사람. 자기의 목표가 있는 사람은요, 실패할 가능성이 크지만 나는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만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무슨 실패가 있습니까? 가난하든 길바닥에 쫓겨난 사람도 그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더 이상 실패한 삶을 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하나님의 정체성을 찾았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 누구도 가지 못했던 그 길에 세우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래도 주님 뜻은 완전합니다. 그래도 주님 뜻은 완전합니다.